사사기.
스톱! 아. 야, 내 풍선 다 달잖아. 여러분, 옛날에, 아, 지금도 루찌를 얻는구나.
와, 동호형 루찌 노가다 하신.
아, 그 목소리 하지 말라고! 아! 아! 어, 나이스. 아, 뭐야, 이게 나이스인가? 그러면은 빡종도 할 수도 없고. 야, 이거 왜 이렇게 높게, 야, 이거 왜, 왜. 이거 아구창 맞은 것 같네, 이씨. 감사합니다. 야! 뭐가 마지막에 왜 감사해? 야, 마지막에 뭘 감사하는 거야, 갑자기? 아, 적어놓으면 안 웃겼는데 마지막에 감사합니다가 너무 웃겼네. 야, 녹음된 거 틀지 마. 너 왜 죽음을 이런 데다 쓰는 거야? 다른 데서 문상 받은 거라고? 다른 데다가 문상 받은 거는 나한테 쏴야지. 내가 현금화 시켜서 너한테 다시 죽음으로 줄게. 아, 부스터 엔진인데 이거 너무 쉽지 않나? 한 대만 갈아도 나오지 않나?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이거 레파 부스터 엔진이 하나 나왔는데 이거 그냥 한 방에 나오지 않나? 하나만 까도 거의 나오지 않을까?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이거 레전드 파츠 부스터 엔진이 나왔는데 이거 하나만 까면 되지 않나? 바로 한 방에 뽑지 않을까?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이거 씨발. 아, 왜 안 나오지?
동호형 화이팅. 근데 형님 첫째 낳으면 이름 뭐로 지을 건가요? 아직 못 정했으면 트수들 추천 받아봐요.
제가 만약에 아들을 낳게 되면은 딸은 돌림자가 없는데 아들을 낳게 되면은 김땡엽이에요. 아들은 돌림자가 있어서. 야, 천엽은 씨, 천엽은 먹는 거잖아. 근데 돌림자가 너무 안 이쁜 이름이라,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에 맞는 이쁜 이름이 없어서 끝에 엽자가 기엽, 김기엽. 씨발. 이제 유치원이나 초등 가면은 이제 딱 놀리기 좋은 이름. 이제 거의 왕따 수준. 맨날 놀림받아서 이제 유치원 가기 싫다고, 가기 싫어! <laughs> 학교 가기 싫어! 딱 이럴 수준. 아, 전국에 계신 기업님, 이게 비하한 게 아니라 그냥 웃자고 한 얘기예요. <laughs> Cute 김, 씨. Hello, this is cute 김. <laughs> 그럼 이제 상대방이 이 새끼 뭐라는 거지? 야, 씨, 야, 야, 갖다, 야, 버, 야, 버려! 야, 이거 버려, 버려, 버려. 쓰지 마, 야, 쓰지 마! 여러분, 아이, 그냥 쓰지 마요, 쓰지 마, 쓰지 마. 야, 이거 영상도 못 내보내겠는데? 아, 미스틱 멤버? 저 고민 중이야. 미스틱 멤버로 할지. 내가 봤을 때는 내 시청자 중에서 좀 잘하는 애들 있잖아? 우리 미스틱 멤버로 짜지? 그러면 다 성필이 방송 가서 나! 나 할래! 나! 나 껴줘! 나 껴줘! 백 퍼센트 <laughs> 나 껴줘! 나 껴줘! 이, 요지랄 할 거란 말이야. 아이, 딱 보여, 이 새끼들은. 이 새끼들 어쩔 수가 없어. 이겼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 규스타님 브이아이피 룰렛. 뭐야?
그래서 얘가 정이 더 간다니까. 미스틱 성환에서 이거 버리고 싶어요 솔직히 저거 아이디. 아, 미스틱 탈퇴해야겠다. 야, 내 자리 누가 들어와라. 내가 나갈 테니까.
선, 선착순! 선착순! 전담한데. <laughs> 손 든 사람 중에 리그 열어야겠다.
얼마면 됩니까?
아, 저 형님은 진짜, 진짜 써서 안 돼. 아, 군계 존나 재미, 저 저렇게, 저렇게 재미없게 게임하는 애가 아닌데?
포상을 해주는 방법 동호형처럼 하면 된다.
먹기 먹어.
저건 뭐야 또? 잠깐만, 다시 들어봐야겠다. 아, 존나 웃기네.
포상을 해주는 방법. 동호형처럼 하면 된다.
아, 존나 웃기네. 내가 저런 목소리가 어떻게 났지? 음, 뻑큐 먹어. 똑같아요? 여러분, 마피아 X엔진이에요? 무표정으로. 아, 이거 존나 어려운데? 간다. 비키세요. 비키세요.
제.
동호야, 동호야, 잡아! 잘하고 있어! 동호야, 씨발! 울적하게도 정의를 위할 것 같아! 올라가! 어이씨! 고! 착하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하겠지? 안 하네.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잡아, 미친 새끼들!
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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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발.